왔다 왔다.
안녕하세요.
여러분, 이렇게 두 번째 모임이. 아, 아니 거기 아침이다.
아니, 아침인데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있어가지고.
흐리네.
그래서 비가 와. 그래서 나 지금 10분 전에 일어났어. <laughs> 아까 1시간 전에 기리님이 여기 <laughs> 지금 뭐야 11시부터라고 해가지고 나 1시간 더 자야겠다. 그래서 1시간 더 잤어.
우리는 간식을 준비했어요. 복숭아랑 옥수수.
대박. 복숭아도 있네. 근데 왜 오늘 왜 따로따로 하기로 지금 한 거예요?
저 가르쳐주기 도망갈까?
<laughs> 가르쳐주기 싫어서?
이러다가 내게 꼬이겠다.
가르쳐주기 싫어서구나.
그렇지 않아요.
그렇지 않아?
아니, 근데 거기 7시 아니야? 왜 이렇게 밝아? 밖에?
여기는 한 2시, 한 9시 지나 해 떨어져.
아, 진짜?
응.
근데 요새 해가 좀 짧아졌어요.
짧아져서 9시야?
짧아진 게 그때 떨어져. 9시 돼야 돼.
아니, 그럼 옥수수랑 복숭아가 저녁이야?
아니, 샐러드 먹었어.
제가 샐러드를 한 바가지를 해가지고.
그래서 내가 이따가 이거 끝나면 배고플 것 같으니까 밥 볶아 먹을까 이랬더니 어이없어 하더라고.
밥을 먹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.
그러니까.
마음껏 드세요.
아니 그 뭐지? 뭐야, 밥 안 먹었겠네.
나 아침 일어났다니까.
그러니까. 공복에 뜨개질 아니야?
일어나자마자 아침부터 뜨개질하기. 나 원래 쉬는 날에는 오전에 일어나는 사람이 아닌데. 알지, 기린님?
어. 알지, 알지.
AM에는 절대 일어나지 않아. <laughs> PM에 일어나는.
어. 회사에 안 가기 때문에.
저 양반 그런데 제가 맨날 가가지고 깨우거든요.
아, 진짜? 역시 같이 살아야 돼, 사람은.
날 끌어내.
혼자 살면 안 돼, 이래서.
언니 아이패드가 자꾸 언니 얼굴 따라가. 어지러워.
나도 해볼까? 나도 따라오나? 난 안 따라오는데?
<laughs> 개웃겨. 섹스 뭐 하는 거야?
언니만 따라오네?
그러니까.
빨리 여러분 오늘 뭐 드실지 빨리 브리핑 해봐요. 나는 어차피 연장선이니까. <laughs>
진짜? 아, 나 맞아. 보고할 게 있어. 여러분한테 보고할 게 있는데, 내가 이거를 지금 뜨고 있는 이 무늬 보이나?
뭐야? 응.
이 무늬가 지금 있잖아요.
응. 응.
네.
이게 10개씩 무늬가 이렇게 바뀌는데, 그래서 이 무늬까지 다 뜨려고 떴는데, 실이 이만큼 남은 거야.
어머. 어머.
어머.
이 마무리 단 이거를 떠야 되거든. 가터뜨기를 5단 떠야 되는데, 아마 5단이 안 나올 것 같아.
응.
그래서 지금 그냥 여기서 대충 마무리를 할까?
응.
몇 단 풀어가지고, 한 두 줄 풀어가지고 이거 마무리를 할까?
마무리해야 돼. 응.
실을 <laughs> 연결해서 이만큼을 더 뜰까? 지금
뜨개질 씨는 아마 더 뜨라고 할 거야.
고민 중입니다. 진짜? 저거 다 떠버려?
응, 응, 응.
뜨개질문은 무조건 다 뜨라 그래.
다 떠야겠다. 그리고 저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가지고 왔습니다.
뭐야?
지금 네트백을 뜨고 있어요.
뭐야? 뭘?
원래는 어제 실을 사러 갔어. 네트백을 뜨려고 실을 사왔는데 거기서 주신 도안이 있어.
응.
내 자주 가는 실가게 있는데 실가게에 네트백 뜨신 거를 이렇게 해놨더라고.
응.
그래서 저런 식으로 뜨고 싶은데 실 어떤 거예요? 그러니까 실이랑 이 도안을 주셨어.
뭐야?
근데 이 도안을 봐도 모르겠는 거야.
네.
<laughs>
뭐야? 뭘 뜬 거야? <laughs> 뭘 뜬 거야, 저게?
도안을 봐도 모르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뭐 뜰 게 없나 지금 유튜브에서 검색하다가 바늘 이야기에서 과일 네트백? 뭐 그런 거 해가지고 있더라고.
음.
어?
그래서 그거를 지금 연습실로 뜨고 있어요.
음.
어.
어떤 모양 대충 어떻게 나오나 싶어가지고 내가 그리고 코바늘을 진짜 오랜만에 해가지고 연습도 해볼 겸 뜨고 있습니다.
저는 방석을 다 떠서 지금 앉아있어요, 방석. 그때 뜨던 거.
아 진짜? <laughs> 방석 보여줘요.
저거
어머! 이거 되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컸구나 이게.
우리 많이 앉아서 또 납작해졌어, 곳에.
너무 좋다.
네.
아니 그러면 저거 끝났으면은 지금 뭐 떠요?
지금 원래 담요 뜨던 거 마저 뜰까 했는데 더워가지고.
그러니까 이게 담요가 뜨기 싫다니까 더워가지고.
응. 그래서 오늘은 새로 산 실로
맞아.
우와.
곰돌이 티코스터를 좀 여러 개 떠볼까.
배포용. 주변에 줄 거.
배포용.
배포용.
곰돌이 모양으로.
실 귀엽다.
귀엽죠?
그것도 약간 섞여있는 실이네요.
네. 이거 원래 하트 모양을 좀 뜰까 했는데 그냥 곰돌이 뜨고 싶어져가지고.
곰돌이 자신 있으신가 봐.
저 실도 약간 짱짱한 거야. 짱짱한 실 아니야? 짱짱한 실?
몰라, 그냥 떠보는 거지 뭐.
그래서 그렇게 떠가지고 어떻게 반으로 접는 거야, 뭐야?
아무튼 저는 이렇게 뜨고 있다는 거.
어떻게
이렇게 반으로 접는 거지.
신기하네? 쟤는 또 엄청 저거구나. 엄청 크다, 구멍.
이거는 구멍 큰 스타일.
맞아, 책밖에 못 넣잖아, 그럼.
그거 넣어야지 안에 이너백.
아, 안에다가?
어.
이너백 따로 팔아? 소재를?
팔기도 하고 그냥 저는 뭐 신발이나 뭐 이런 거 운동화 사면 들어있는 거 그냥 그런 거 넣어요.
응. 아씨, 뭐야. 나 오늘 그냥 대왕길 뜨면 돼. 그럼 내일 보내면 돼.
귤?
어.
줄 하나 더 떴잖아, 언니 자랑해.
응.
이제 아주 모양이 고르게 나오고 있어.
아, 이거.
공장 같아, 귤 공장.
이게 지난주에 뜬 거. 이게 그 후에 뜬 거.
잘 떴다.
이게 캘리포니아산. <laughs> 이게 제주산.
아, 왜? 왜? 그 차이는 뭐죠?
얘가 더 한라봉 같고, 얘가 더 오렌지 같고. 아니, 나는 왜 실이 안 줄어? <laughs> 잠깐만. 실이 계속 그래.
언니 뭐 안 뜨는데 어떻게 줄어?
<laughs> 야, 떠도 떠도 안 준다고.
그래서 저는 오늘 코바늘을 뜨겠습니다.
어머, 몇 밀리짜리야?
이거 6mm로 뜨고 있어 지금.
이 6mm인데 되게 커 보인다.
바늘이?
응, 되게 두꺼워 보인다. 아우, 그렇구만.
6mm? 비싼데?
화면으로 봐서 그런가 봐.
그래서 그럴걸? 손바닥 이렇게 대봐.
유튜버처럼.
비슷해 비슷해.
저는 나무.
이거 봐.
와, 나무 그 뭐예요? 코바늘?
네.
우와,
쟤 그것도 있어. 야, 너 반에 저것도 있잖아, 저거.
왕바늘? 왕바늘 있어.
대박. 그거구나. 그걸로 방석 뜬 거구나.
아, 근데 나무 후크가 안 좋은 점이 이 후크 이게 안 깊어서 실이 자꾸 빠져요. 얘가 훨씬 깊잖아요.
저거 아주 나보다 장비가 더 많다고, 제가.
언니 하지도 않잖아.
<laughs> 난 맨날 5mm 때밖에 안 써봤어.
저번에 보내준 영상 있잖아.
아, 너무 웃겨.
그거 좀 기리님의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더 짧게 재편집을 해야겠어.
아, 근데 우리가 생각보다 그때 엄청 많이 떠들었더라.
내가 근데 그 뒷부분은 다 자른 거야. 내가 원래 1시간짜리 영상을 올리고 싶었거든?
어?
근데 1시간짜리 영상을 올리려면은 그게 거의 10기가가 넘어.
웃기게 간다.
영상 용량이. 그래서 그 업로드를 하는데 거의 12시간 넘게 걸리거든?
한 시간이면 방송 프로그램 하나야.
아니, 근데 보통 뜨개질 프로그램 1시간짜리 많단 말이야.
한 시간, 그냥 한 시간 내에 뜨는 것만 보여주는 거야? 저거 뭐야, study with me 이런 거 아니야? 아, 그 왜 공부하는 애들도 그냥 저거 뭐야, 막 책상 엄청 꾸며놓고 인강 보는 거 그냥 틀어놓고 막 <laughs> 자기 공부하는 거.
맞아, 맞아.
저 뭐 뭔가 했어.
아무튼 그래서 1시간짜리를 올리려고 했는데 1시간짜리는 너무 루즈해가지고 자르고 자르고 자르다 보니까 한 40분 정도 된 거야.
어.
근데 아예 그냥 그렇게 할 거 다 편집해버리고. 맞아, 자막 진짜 너무 노가다더라고.
맞아.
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열심히 주웠다?
진짜 참.
다들 말하는 거를. 그다음 포기했어, 중간에.
그 진짜 힘들어. 오답.
아무튼 그래서 한 20분 정도 내외로? 2, 30분 편집해서.
영상 편집하는 게 너무 힘들어.
아, 맞아, 의외로 너무 노가다였어.
응.
본 거 또 보고 본 거 또 보고. <laughs> 지금 뭐 보면서 뜨고 있어요?
아니 이거 7단보다 더 크게 뜰 건데 나만 무슨 인간 보면서 공부하는 거 같아.
아니, 실을
<laughs>
아니야, 너.
잘못 골랐어. 이게 너무 갈라지는 실이야.
왜? 아,
아.
네, 왠지 이거 해서 오늘 저녁에 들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. 기린님 근데 귤 뜨는 거 아니야? 저번에 떴던 거?
근데 그거를 계속 늘려가야 돼. 패턴이 있어가지고 패턴 적어놓는 거야.
천둥 친다. 비 많이 오나 보네. 근데 왜 옥수수 하긴 간식이니까 두 개 찐 거 보고서 아니 저걸로 두 개만 먹는다고? <laughs> 내가
아니, 냄비가 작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.
맞아. 안타까웠다.
약간 화가 났어. 화가 났어 보면서 저 두 개만 쪄.
원래 솥단지에다 끓여야 된다고, 솥단지에.
<laughs> 맛있겠다. 지금 옥수수 맛있을 때지.
옥수수 마침 세일하더라고.
코스를 세면서 해야 돼가지고 말을 못하겠네.
그니까.
코바늘은 이게 안 좋구만.
근데 그거 실사로 가면은 거기 그 가르치시는 것도 하시나?
응. 가르쳐주기도 해.
아, 재밌겠다.
거기서 그리고 같이 뜨고 있어. 실집들은 다 그렇잖아, 원래. 거기서 다 뜨고 있잖아. 같이 뜨잖아.
맞아. 동네 약간 실가에 가면 다.
약간 전 세계 어딜 가나 다 공통인 것 같아. 실집은 다 아줌마들이 앉아서 뜨고 있어. 나도 다음엔 파자마를 준비해야 될까 봐. 나만 혼자 너무 반팔티 아니냐며 항상.
이렇게 또 한 명을 파자마의 세계로.
그럼
<laughs> 전도사, 전도사.
오늘 깜찍한 야옹이
야옹이 파자마야.
걔 옷장을 봐야 돼.
뭐 어때서
<laughs> 옷장에 한 70%가 잠옷이야.
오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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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0%라니 오바야.
이번 영상 10분도 안 나오겠는데.
코스 세야 돼가지고
맞아. 코스 해가지고 대바늘은 말할 수 있었는데.
진짜. 이게 차이가 있네.
맞아, 저번에 손 다친 거 괜찮아요?
그냥 계속 쓰는 데여가지고 누나 이제 아프진 않아요. 딱쟁이.
피 나가지고.
그때 좀 세게 긁혔어.
그러니까 그거 애플 고소해야 돼.
<laughs> 애플 니들이 잘, 야, 원래 미국 건 원래 고소의 나라 아닌가?
아니 원래 그거 동글동글한데 각지게 만들어놔서.
맞아, 거기에 쓸렸잖아.
응, 애플 고소해야 돼.
고소의 나라, 고소합시다.
고소해야 된대. 입이 오는데 이따가 나갈 생각하니까.
맞아, 비 오는데?
그러니까 가다가 쓸려 나가는 거 아니야?
그럴 수 있지.
동영상 보는데 말하시는 분이 여기에 하나를 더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말해서 답답해버리겠어. 1.5배속으로 보고 있다고요.
오에서.
1.5배속으로 하고 본다고요?
네.
난 못 따라가는데 그냥 봐도.
아니 말씀을 진짜 여기에 하나를 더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말해가지고. <laughs>
약간 초보자를 위해서 느리게 하기도 하나 보다.
맞아. 영상 보면서 뜨고 있는 거였어.
네, 이어폰 꽂고 다들
응?
다들 완전 집중해가지고 한마디도 없이. 그거 사슬뜨기만 하는 거예요?
사슬뜨기랑 이거 이어줄 때 그 뭐라고 하지? 까먹었네.
짧은뜨기?
짧은뜨기, 짧은뜨기. 그것만 계속 하면 돼요. 하필 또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.
<laughs> 검은색 칠하면 진짜 안 보이죠?
한 개 더 뜬 것 같은데.
나 3단까지 떴어. 빨라졌지?
오.
한 단 떴어.
오.
나쁘지 않아.
<laughs> 만족하고 있어.
응. 김대리 선생님이 이 구멍이 12개 되면은 다시 손잡이 달 때 오라고 했거든?
응. <laughs>
지금 절반 떴어.
김대리 씨가 설명을 아주 잘해요. 그죠?
맞아. 잘 알아들을 수 있게 잘해줘.
그분이 실 사는 거랑 뜨개질 하는 건 다른 취미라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저 언니가 지금 자기 저격하는 거냐고.
<laughs>
실 사놓기만 하고 뜨진 않는.
그렇다니까? 책 사서 읽지 않는 거랑 똑같아.
한 번 좋아. 그거 약간 <laughs> 그것도 안 돼.
우리 집 곰돌이들 다 그 얼굴 눌렸잖아.
맞아.
왜?
냄비 받침.
아,
뜨거운 거 올려놔가지고 다림질이 돼가지고.
어.
곰돌이 냄비 받침. 나 냄비 받침 너무 필요하다고 지금.
하지만 내 특백을 뜨고 있다.
이왕 시작했으니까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
그거 뜨자 일단.
근데 이거 시작한 이후로 자꾸 뭐 있으면은 사는 게 아니라 자꾸 아 그럼 내가 떠야지.
<laughs>
<laughs> 방석도 같이 일하는 분들이 사면 되지 왜 뜨냐고.
아니요, 전 뜰 겁니다. <laughs>
할 거예요.
빈티지를 하면서 니트 사가지고 니트실 풀어가지고 쓴다며요.
그거는 우리 레벨의 그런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
아니 그래서 그거 봤어? 실 펴는 법 봤어요?
맞아, 옛날 실 팔잖아.
실이 보들보들하잖아. 그래가지고 그 냄비에다 물을 끓인 다음에 이렇게 실을 걸쳐서 뚜껑을 닫은 다음에 그 냄비 구멍으로 실을 빼는 거야. 그 실이 다려져. 이해 안 됐다.
근데 그건 진짜 너무 공부를 많이 해야 돼. 섬유 공부 이런 거.
거의 뭐 무림의 고수 같던데.
티코스터나 뜨고 있는 애들이.
코스도 못 찾아서 지금 영상 보면서 뜨고 있는 애들이 지금.
나 분명히 잘 뜬 것 같은데 자 앞으로 3개가 남아야 돼요 이랬는데 7개 남아있거나 아니면 1개가 남아있거나. <laughs>
당황스럽다.
너무 당황스러워.
근데 뜨개생부님은 그냥 술술술 뜰 것 같은데.
이게 너무 자신감 붙어서 영상 안 보고 하다가
망했구나.
그래서 지금 식탁에 있는 곰돌이 중에 한 2개는 얼굴이 좀 많이 찌그러져 있어요.
아이고, 근데 뜨개질도 진짜 성격 나온다.
맞아.
꼼꼼하게 해야 되는 사람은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고, 뜨개질은 정말 성격 교정 취미야.
저도 short temper 있거든요. 욱하고 약간.
<laughs> 나와의 싸움이야, 정말.
근데 너무너무 화나서 다 잘라버리고 싶지만 심호흡하고.
자꾸 말리냐.
말린다고?
그릇이 되려고 그래 자꾸. <laughs> 봉지가 되려고 해 자꾸.
왜?
봐봐.
아니야 그래도 누르면 이렇게 눌려.
너무 힘을 빡빡 줬나?
아니 힘 많이 안 주는 것 같은데? 뜰 때 되게 편한데. 눌러주면서 하고 있어.
아, 뭔가 잘 안 돼.
왜?
그냥 할까? <laughs>
연습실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? 그럼 그냥.
그냥 해야겠다.
연습이
이거 어제 사온실로 떴으면 진짜 눈물을 100번 흘릴 뻔했네.
<laughs> 줄줄. 또 육각형 나와.
왜?
이렇게 묘하게 이렇게 육각형 나와. <laughs> 원형이 아니라.
왜 그러지?
뭐야? 모르겠어. 내 힘 조절이 안 되나? 하지만 간다. 내일 보내야 된다. 그냥 그런갑다 하고 있어.
뭔가 대단히 잘못된 것 같지만 그냥 넘어가야겠다. 근데 실이 잘 안 보여, 검어가지고.
꼬마실은 떠보면 예쁘긴 한데 잘 안 보여서 또.
실수였어, 정말. 그 많고 많은 실 중에 왜 하필 검은 실을 골라가지고. 기인님이 저번에 말한 그 장비 너무 필요해, 지금. <laughs> 코바늘 세는 거.
그래, 그게 괜히 만든 게 아니라 아닐 거야. 잠깐 쉬어야겠어. 손 아파.
쉬면, 쉬면. <laughs>
왜? 그럼 안 돼?
아니, 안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얼마 쪘는지 궁금해서.
보일까?
보여줘.
많이 썼네.
얼마나 더 떠야 돼?
몰라, 일단 계속 뜨고 있어요. 좀 더 크게 떠야 될 것 같아. 지금 8단 떴어.
8단이면 되지 않을까?
9단까지 떠야 되지 않을까? 지금 원래 있는 애랑 붙여놓으면 요 정도. 조금 더 큰? 한 줄 정도밖에 더 안 커.
그래, 그러면 더 떠야겠네.
뭐 가져왔어?
<laughs> 과자. <laughs>
이제 본격적으로 먹겠다는 거지?
난 좀 쉬어야겠어요, 여러분.
쉬세요.
어머, 저 곰돌이 귀 나왔네.
다 했어,
어,
엄매?
다 떴네?
엄마. 귀여워.
근데 저 사람 실로 해가지고 애가 빵빵한데 나 실이라서 애가 납작해.
귀엽다.
아, 친구한테 주로 쓰는 티팟의 지름을 알려달라고 그럴 거 그랬나?
그만 뜨고 싶나 봐.
<laughs>
아니거든? 이거 이렇게 했는데 벗을 때 좀 예뻐야 될 거야.
왜 갑자기 술 취한
근데 티팟이
아직
사람이 됐어.
지금이라도 물어봐.
카톡 한번 보내봐야겠다. 뭐 한 15cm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?
이름?
15cm? 15cm 꽤 큰데? 15cm면 냄비 받침 아니에요?
물어봐야겠다.
그 정도 하려나, 근데?
그러니까 보통 약간 티팟은 약간 뚱뚱하니까.
아니, 나만 뜨고 있잖아?
<laughs> 쉬는 시간, 쉬는 시간.
없을 수가 안.
자, 지금 먹고 있잖아, 지금.
<laughs>
아, 우리 하루 종일 먹었는데.
이제 여러분은 오늘 그만 뜰 거예요?
내일 한 개 아니야, 더 뜰 거예요. 약간 쉬는 타임.
응.
맛있게 먹네. ASMR인데? 머리카락 같아, 약간 이거.
어?
약간 소름 끼쳤어, 지금.
약간 어망 같다. 그렇게만 해놓으니까.
그래, 그물 뜨는 것 같아, 지금.
또 시작했어, 저분.
응.
이제
아, 쟤 또 까무실하네.
절반 떴습니다.
아, 오, 많이 떴다.
절반. 딱 이만큼만 더 뜨면 이제 연결해서 가방으로 만들면 돼.
와.
언니 잎사귀도 떠야 되지 않아?
응.
이 뜰 게 많은 사람이 지금 이렇게 쉬고 있으면 어떡해.
이제 떠볼까?
이제 떠봐.
아,
지금 우리랑 같이 뜨지 않으면 안 뜨잖아, 솔직히. 기인이 뭐 재밌는 일 없었어?
응. 요새 뭐 없었어.
요새 화나는 일밖에 없었지.
맞아. 근데 화를 잘 다스리라고 저분이 들으셔가지고.
이렇게 화나는 일.
유튜브 찾아봤지?
유튜브? 뭘 찾아봤는데?
그 짜증, 화에 대한. 그래서 아까 얘기해줬잖아.
아, 웃겨.
일하다가 짜증이 날 때는 일을 더 하려고 하지 말고 좀 약간 쉬고 하래.
응, 응. 그게 안 되니까 지금 그러는 건데 그렇게 하라고 <laughs> 지금 얘기해줬다고?
아니, 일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었으면 스트레스 안 받지.
그치.
진짜 이거 연습을 하기를 너무 잘했다. 나 지금 진짜 개 엉망진창으로 또. 근데 다행인 거는 이게 원래 약간 이렇게 얼기설기하는 그물처럼 돼 있어가지고 티가 잘 안 나.
아, 무슨 색? 네.
코스가 틀려도.
다행이야. 그럼 무슨 색으로 뜨실 거예요?
초록색, 아, 실 보여줄까? 어제 사온 거.
어.
어제 사온 실입니다.
이거 뭐야?
어?
내 스타일이야.
색깔 예쁘다.
응,
이거 촉감도 정말 좋아.
예쁘다. 비싸 보이는데?
비싼 실.
역시.
근데 이 시리즈 거기서 떠놓은 그 가방이 이 실이었어.
응.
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이 실 뭐예요?
사진, 사진 찍어볼게.
그랬더니 딱 그 컬러를 다 이렇게 해놨는데 다른 색도 너무 다 예뻐. 이렇게 원 컬러로 된 것도 있고 두 가지 색 합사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너무 다 예쁜 거야.
응.
그래서 다 하나씩 사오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 떠놓은 샘플이 실 두 개가 들었대.
응.
그래서 아, 두 개 사고 다른 색깔도 예쁘니까 하나씩 사야겠다. 얼마예요? 그런데 너무 비싼 거야. 그래서 두 개만 사. 약간 형광이야. 코튼 80에 나일론 20%라고 합니다. 그 엄청 부드러워. 그래서 지금.
거봐. 원래 비싼 실은 다 촉감 좋더라고, 만져보면.
맞아.
근데 지금 뜨고 있는 애는 아크릴이네.
아크릴이면 싸구려.
아크릴 100%인가? 어디 써있지?
아,
아크릴 100%네. 그래서 이렇게 갈라지는구나. 40g.
친구한테 티팟 지름을 물어봤는데, 티팟은 지름보다 용량으로 얘기하는 거라서.
어.
왜 물어봤는지 얘기를 해줘야지.
어. 아, 그래서 내가 티팟 까는 거 뜨고 있는데, 지금 찾고 있나 봐. 자기가 쓰는 제일 작은 사이즈. 와, 이거 보이려나? 아, 꽤 크네.
왜?
이게 제일 작은 티팟이라는데, 보여? 어, 꽤 넓어, 밑둥이. 어이씨, 더 한참 떠야겠는데.
약간 또.
<laughs>
이게 작은 거라고?
한 3단 더 떠야겠다.
그니까.
아, 네 단 더 떠야겠어.
괜히 물어봐가지고.
그래도 이게 좀 타이트한 거보다 약간 옆에가 남아야 좀 이쁠 거 아니야, 그지?
그러니까.
네.
<laughs> 티팟 깔개라 보였는데 티팟이 더 커.
그럼 골랐지.
그런 걸로 아는데.
이번 달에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너무 많네. 실 사고. 내 영상 편집하느라고 영상 어플도 샀잖아.
진짜. 엊그제 갑자기 그 통장 그거 보다가 이게 뭐지? 내가 쓰지 않은 게 찍혀있는데 이게 뭐야 <laughs> 도대체? 근데 그거였어.
지난주에
어, 어플 결제한 거였어.
보면서 뜨개쟁한테 이거 이상하다 이랬는데 다 기억해. 제가 언니 그날 우리 나가서 이거 먹었잖아.
언니 그날 그 만난다고 했잖아. 거기 갔다 정말 빠짐없이 모든 걸 쓴 거였어.
응, 다 내가 쓴 돈. <laughs> 친구가 또 지금 재봤어 직접.
몇 센치?
별로 안 한 11cm야. 제일 작은 디팟이 13cm 정도 돼야 그래도 바깥으로 보이지 않을까? 응?
지금 뜬 게 얼만데?
몰라. 뜨개쟁무씨 자 있지?
언니도 있지 않아?
나 없다. 다 가지러 갔다 올게.
아, 웬일이야. 자, 이거 언니 가져.
얼굴 비치 알지?
지금 녹화 중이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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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3cm야.
13cm야 지금 딱?
12.5에서 13 나오는데.
아, 한 단만 더.
그래야겠다.
의외로 다 떴다는.
아,
저 거만한 자세를
그분인가? 스타워즈 좋아하는 그분?
어. 또 고양이 키우거든.
손가락 아프기 시작했어.
저도 손 살짝 저릴 것 같은 느낌.
뜨개질도 조심하라고 했어. 엄마가 저번에 <laughs> 알려주면서.
맞아.
뜨개질 하면서 엘보 온 사람들 많대. 정형외과 다니고 어머님들. 한 번 뜨면 몇 시간씩 앉아서 계속 뜨니까 자세 안 바꾸고.
그치.
지금 뭐야? 쟁무님 뜨는 거 곰돌이 그거예요?
네.
우와.
어머, 시커먼 <laughs> 흑곰이네.
응. 너무 작아서 좀 이게 조금 더 실이 굵어가지고.
인스타 스토리 올려주세요.
네. 태풍 종료.
알겠어요. 안녕.
아.